이름은 알고 있었다. 하지만 한 번도 관심을 가져보지 않았다. 그런 내가 애니메이션 퇴마록을 보았다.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그 감정을 느꼈다. 와 씨, 이제 시작될 것 같은데? 이천팔 년 내가 열여덟 살이었을 때 아이언맨 원을 처음 봤다. 그때도 이런 감정이 들었다. 와, 이거 씨 되네. 와, 기대된다. 그리고 어느덧 나는 서른여섯 살이 됐다. 이 나이에 이런 장르, 이런 애니메이션에서 다시 그때와 같은 두근거림을 느낄 줄은 몰랐다. 기대하지 않았기에 그 두근거림은 더 강렬했다. 이 작품이 끝이 아니라 더 거대한 이야기가 펼쳐질 것 같은 이 짜릿함. 원작을 전혀 몰랐던, 또 관심도 없던 과거를 뒤로하고 이제라도 나는 이 세계에 뛰어들어야겠다. 신부님 함께 가겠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기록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기록의 주제는 애니메이션 퇴마록입니다. 제 인생에서 퇴마록이라는 그 세계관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구십 년생인데 구십 년생인 저 세대까지만 아마 무협 판타지 그 장르의 마지막 세대였을 거예요. 눈물을 마시는 새, 피를 마시는 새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세대의 마지막 세대인데, 하지만 저는 그 물결에 올라타지 않았습니다. 그냥 무협 판타지 쪽에 어려서 관심이 없었어요. 저는 그냥 어쨌든 그쪽에는 제가 취미, 어떤 취향이 없었어서 전혀 관심이 없었고 솔직히 몰랐어요. 퇴마록이라는 작품 이름도. 그런데 제가 <laughs> 이 애니메이션을 봤네요. 제 애니메이션을 막 좋고 싫고 그런 건 아닌데 크게 관심이 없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봤어요. 그런 내가 왜 봤을까요? <laughs> 네. 남도형 성우님이 그 퇴마록에 나오는 어떤 캐릭터의 성우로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 소식을 들었기에 의리로 봤습니다. 남도형 성우님은 침투부에 나오는 호감 게스트 중 한 분이기 때문이죠. 시작은 의리였는데 진짜 딱 엔딩 크레딧 올라가고, 아니 올라가고 아니다. 엔딩 크레딧이 나오려는 그 찰나, 그 순간 곧장 저는 소심하게 <laughs> 혹여나 다른 분들한테 피해가 갈까봐 소심하게 마음속으로는 와 씨 <laughs> 그렇게 봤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본 퇴마록 줄거리 먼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악마가 자리 잡은 인간에게서는 썩은 냄새가 난다. 장기 깊숙한 곳에서 올라오는 그 역겨운 악취. 그리고 박신부가 도착한 성당에는 그 썩은 냄새가 짙게 배어 있었다. 박신부는 원인을 따질 겨를이 없었다. 어쩌다 신부의 몸속까지 악마가 침투했는지, 어떻게 악마가 성당을 차지했는지 그건 이제 중요하지 않았다. 악마는 이미 여기에 있었다. 다음날 박신부는 채비를 갖추고 구마에 돌입했다. 성당 안에는 악마와 악마에게 지배당한 존재들이 가득했다. 근데 단 한 사람만이 악마에게 잠식되지 않았다. 하지만 그런 걸 생각할 겨를이 없었다. 그리고 신부의 몸속에서 기어나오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나는 아스트로다. 박신부 혼자 감당하기엔 너무나 강한 악마. 하지만 박신부는 싸워야 했다. 근데 그 아스트로는 단순히 힘으로만 박신부를 공격하지 않았다. 박신부의 과거를 찢어 발기듯 끄집어냈다. 박신부의 손이 떨렸다. 그가 붙잡고 있던 십자가가 흔들렸다. 그리고 단 한순간 아스타로트가 주도권을 잡았다. 박신부는 눈앞이 어두워지며 정신을 잃었다. 아스타로트는 박신부를 끝장내려 했다. 그때 유일하게 악마에게 잠식되지 않았던 신도 한승이 그 주변을 둘러싼 부처의 형상을 한 영이 빛을 발했다. 승희를 감싸고 있던 부처의 영이 엄청난 힘으로 아스타로트를 저지했다. 그리고 곧장 승희는 바닥에 쓰러졌고 정신을 다시 잃었다. 아스타로트의 기세는 꺾였다. 그리고 뒤로 물러서는 그 순간 박신부의 눈이 번쩍 뜨였다. 박신부는 망설이지 않았다. 박신부는 무겁게 숨을 내쉬며 십자가를 움켜쥐었다. 그의 입에서 기도가 흘러나왔다. 그리고 아스타로트는 다시 저승으로 떨어졌다. 박신부는 겨우 숨을 돌렸다. 그러나 박신부는 몰랐다. 승희가 자신을 도왔다는 것을. 그렇게 힘겨운 구마를 끝내고 편의점 앞에 앉아 한숨 돌리던 찰나, 어이 박신부, 여전하냐? 낯익은 목소리. 그곳엔 호범 스님이 서 있었다. 오랜만이네 스님. 여기까지 웬일이야? 호범의 표정은 심각했다. 그는 가볍게 숨을 들이마시고 박신부를 바라봤다. 우리 밀교가 위험해졌어. 박신부의 웃음이 사라졌다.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 해동밀교뿐만 아니라 너무나 소중한 한 아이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한동안 침묵이 흘렀다. 박신부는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호범은 마지막 말을 남겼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내일 아침 버스터미널에서 하지. 여기까지가 퇴마록에 대한 줄거리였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음, 스포일러가 가득한 퇴마록에 대한 저의 이야기가 시작될 겁니다. 스포일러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뒤로 빠꾸하시면 되고, 전혀 개의치 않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이 이야기 누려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퇴마록을 보시고 오신 분들은 저의 기록을 더 재밌게 누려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한 것처럼 저는 이 퇴마록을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원작을 전혀 일도 모르고 관심조차 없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런 제가 왜 이 퇴마록을 이토록 재밌게 봤나 살펴봤어요. 먼저 재밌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어렸을 때 만화를 볼 때 막 분석적으로 보면서 그 재미를 느꼈나요? 아니잖아요. 저는 그랬어요. 어렸을 때 저는 그냥 만화, 애니메이션 되게 좋아했거든요. 어렸을 때 슬램덩크, 막 포켓몬스터, 또 막 로보트들 나오는 거, 그리고 웨딩 피치는 물론이고 카드캡터 체리, 그런 것들 다 정말 재밌게 봤는데, 재밌게 본 이유는 단순했어요. 재밌기 때문에. 정말 단순한 플롯으로 선이 악을 무찌르는 그 단순함 그리고 명료함으로 재미를 줬기 때문이거든요. 이 퇴마록이 딱 그래요. 단순 명료해요. 얘는 악이고 얘는 선이야. 그리고 악은 선한테 져. 그리고 싸우는 방식 되게 어렸을 때 막 환장했었던 그 상상이잖아. 물, 불, 바람, 그리고 막 퇴마하는 영적 에너지, 기운들, 그런 것들이 막 시각적으로 보여줘서 저 악을 무찔러. 이걸 보여줬어. 보여줄게. <laughs> 아주 단순하게. 그러니까 재밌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한 원초적 재미를 누려봤고 좋아했던 사람들이라면은. 그래서 그런지 이게 딱 아이언맨 원 봤을 때 느낌이랑 똑같아요. 아이언맨 원 플롯 진짜 단순하거든요. 몰라, 전문가들이 볼 땐 모르겠는데 내 입장에서는 아이언맨 원 플롯이 되게 단순했어요. 나중에 막 되게 시-, 복잡한 심경이 나오고 그러지만 원에서만큼은 정말 단순했거든요. 진짜 딱 아이언맨 원을 봤을 때 그 느낌, 그 짜릿함, 그리고 앞으로의 기대감, 이 시리즈의 시작을 알리는 그 기대감 때문에 너무 재밌게 봤고, 끝나는 순간 와 씨, 미쳤다. 다음 거 빨리 보고 싶다. 다음 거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게 시작이란 거잖아. 와 씨. 이런 즐거움 때문에 퇴마록 원 정말 재밌게 봤다고 얘기하고요. 일 편, 이 시리즈의 시작이자 일 편답게 그 모습만 딱 보여줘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단순한 플롯의 연장선인데요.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나오긴 해요. 일 편부터. 근데 그들에 대해서 굳이 많이 알 필요 없어도 될 만큼만 떡밥을 던지고 그들의 서사만 풀이해 나가요. 아, 다른 사건, 다른 거 부차적인 거 보여주긴 하는데 신경 쓰지 마. 그냥 서교주, 그리고 이 종교, 이 밀교에 대해서만 생각해. 그리고 준우 깊게 생각하지 마. 그냥 저런 애야. 그냥 이 정도만 딱 생각해. 박신부 과거 일단 생각하지 마. 그냥 지금 보여주는 것만 누려.
그래도 재밌게 즐길 수 있어. <laughs> 딱 이거예요. 그리고 분명하게 딱 던져줘요. 이게 우리가 나중에 다 알려줄 테니까 일단 누려. 이 정도 떡밥만 이렇게 물고 누려. 그래도 재밌어. 응, 그럴게 하고 진짜 딱 그렇게만 누렸어요. 그리고 이게 너무 재밌으니까 당연히 이 편이 나올 거고 그 후속작들에서 무조건 이걸 회수해줄 것 같은 확신까지 들었어요. 이거는 너무 재밌다. 이거 분명히 사람들 평 좋다. 평 좋기 때문에 분명히 후속작 계속 나올 거다. 그렇기 때문에 돈 버니까 계속 회수해 줄 거다. 보여줄 거다. 라는 그 확신, 그걸 느꼈기 때문에 좋았고, 또 특히 가장 좋았던 떡밥이 그 승희에 대한 떡밥이거든요. 이제 줄거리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악마에게 잠식되지 않은 유일한 신도가 승희였어요. 그 승희가 어떤 굉장히 강력한 영적 힘을 가진 아이라는 걸 잠깐 딱 보여주고 그대로 끝내고 쿠키 영상에서 한번 딱 언급해주거든요. 딱 그 정도의 등장, 그 정도의 그 임팩트, 어 너무 좋았어요. 맺고 끊음이 분명했다랄까? 뭐 다른 분들은 모를 수 있겠는데 저는 앞으로 나올 시리즈를 생각했을 때 그 정도의 맺고 끄짐 좋았어. 그리고 정말 이거는 사람들을 잘 알아. 사람들이 이 정도만 던져주면은 다음 편 때문에 미칠 거야 라는 걸. 그리고 그 미치기 때문에 사람들이 분명히 이거 딴 사람들한테 무조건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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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진짜 홍보 잘할 거야. 왜냐 그 사람들 이거 봤기 때문에 미쳐 죽을 거야. 그래서 무조건 보고 싶어서 진짜 엄청 잘 입소문 낼 거야. 이 정도만 보여주면 그렇게 될 거야 라는 걸 되게 잘 아는 느낌이었어요. <laughs> 내가 그랬어. 나 진짜 이거 다음 편 안 나오면 미칠 거예요. <laughs> 아니 이걸 이렇게 던져주는데 다음 편을 안 보여준다고? 이렇게 사람 궁금해 미치게 기대감 양껏 막 이렇게 폭발시켜 놓고 안 돼, 안 돼. 어떤 사람이 미치는 딱 이 선을 되게 잘 알고 거기서 딱. 아 그리고 또 제가 이걸 보기 전까지만 해도 종교 대통합 퇴마 구마의식이 검은 사제들이 처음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 난 거기서 처음 봤으니까. 이게 구십 년대 초반 하이텔 있던 시절에 나온 작품이잖아요, 원작이. 그러니까 고로 내가 검은 사제들에서 처음 나왔다고 생각했던 요소는 얘가 원조였어. 그렇기 때문에 와 이거 미쳤다. 구십 년대에 이런 생각을 한다고? 와 씨, 이게 구십 년대 사람들이 미칠만 하네. <laughs> 그런 생각 완전히 들었고, 그리고 진짜 대동밀교 그 스님 불 쓰는, 그리고 칼 어떻게 싱싱싱 지팡이에서 칼 나와가지고 그 보여주는 그 액션씬, 그리고 바람 이렇게 해가지고 팍 시각적으로 날 미치게 한 그 요소들을 글로써 어떻게 표현하는지 되게 궁금해졌어요. 근데 아쉬운 점도 있죠. 아쉬운 점을 딱 처음 얘기하자면은 악마 그리고 그 대동밀교 그 교주가 이렇게 악마화된 이미지 형상들이 되게 낯익어요. <laughs> 그냥 어디서 많이 봤던 형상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데스노트에 나온 사신들이거든요. 거기 사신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어깨 축 늘어지고 팔 되게 길고 얼굴 뭔가 긴 상했다가 그 느낌 있잖아요. 그게 완전 악마? 그리고 서교주가 악마화된 그 형상이랑 너무 똑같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독창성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조금 받았어요. 구십 년대 딱 처음 소설 나왔을 때 그 글로서 표현된 악마와 서교주의 모습이 그렇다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고, 그리고 또 그렇다라고 하면 이게 원조니까 데스노트를 욕해야죠. 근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이미지만 본 나로서는 데스노트에서 봤던 그 사신들 형상과 너무 비슷해서 그런지 뭔가 독창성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신들 뿐만 아니라 그 나오는 캐릭터, 특히 여자 캐릭터, 남도형 성우님이 성우로서 역할을 한 그 캐릭터 있잖아요. 그 캐릭터의 동생 사신으로 잠깐 나오는 그 모습이 <laughs> 에이아이가 그린 어떤 캐릭터랑 너무 똑같아요. 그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그린 그 여자 캐릭터들의 특징이 있거든요. 유튜브에서 광고로 올라올 때 그거랑 너무 똑같은 요소를 <laughs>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걸 본 뒤로는 갑자기 모든 캐릭터들이 다 에이아이로 그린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 느낌을 받기 시작하면서 뭔가 캐릭터들을 볼 때마다 틱틱틱 걸리는 게 있어요. 나쁘다는 건 아니야. 그리고 또 다음 아쉬웠던 거는 전투씬이 아쉬웠어요. 이 편에서 보여준 전투씬이 나빴던 게 아니야. 내가 어렸을 때 막 좋아했던 그 전투 장면들, 그러한 전투 모습들이니까 더 보고 싶어서 아쉬운 거예요. 다음 편은 막 전투 장면이 막 이분의 일이었으면 좋겠어요. 전체 분량에. 아 진짜 내가 환장하는 요소들로 싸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짧아서 아쉬웠다. 뭐 이걸 애니메이션을 딥하게 보고 또 눈높이가 높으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애니메이션을 라이트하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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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하게 즐기는 입장에서는 전혀 부족함 없는 애니메이션이 표현하는 전투 장면이었고, 그리고 또 기대하자면은 어, 박신무 님이나 현암은 딱 봤을 때 그냥 무투가예요. 주먹질하는. 그래서 지금보다 더 화려한 무언가는 안 나올 것 같은데 기대가 되는 캐릭터는 그래서 준우의 전투씬입니다. 그리고 승희? 승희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어. 어떤 식으로 전투하는 사람인지. 하지만 준우는 여기서 분명하게 드러났어요. 마법으로 싸우는 애라고. 게임을 봐도 마법 캐릭터들이 더 화려한 임팩트를 가진 마법을 쏘잖아요. 이 격수들보다는.
<laughs> 비격수인 준우의 전투씬이 엄청 기대된다. 그래서 특히 번개를 쓰네. 어쨌든 결과적으로 준우의 전투 장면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미친 듯이 재밌게 봤기 때문에 이 원작 분명히 역주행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왜냐, 저조차도 영화관 끝나자마자 나오면서 퇴마록 소설 원작 검색하고 총 몇 권인지 확인했어요. 총 열네 권짜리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않았는데 딱 장바구니에 넣고 <laughs> 엄청 고민했어요. 그리고 중고로도 바로 당근마켓에서 알아봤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저는 고민 중이긴 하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행동할 것 같고, 그리고 어떤 결단을 내리시는 분들은 빠르게 원작을 구매해서 읽어 나갈 것 같고, 또 원작을 읽었던 사람들, 원작을 좋아했던 사람들도 다시금 꺼내서 이렇게 읽어보지 않을까. 왜냐? 워낙 이 일 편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분들도 막 다음에 나올 스토리들이 잊혀졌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시금 상기하고자 꺼내서 읽어볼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음 스토리가 너무 궁금하니까 찾아봤던 거고, 그리고 또 좋았던 점, 마지막 좋았던 점인데 자막이 있었어. 제가 검은 수녀들에 대한 얘기를 할 때 한국 영화 최대의 단점은 사운드다. 모든 한국 영화들이 아닌데 제가 좋지 못한 기억을 가진 영화들을 살펴보면은 대부분 사운드, 특히 대사 전달력이 너무 안 좋았거든요. 그 점을 꼽으면서 제가 검은 수녀들에 대한 비평 아니 비평을 했는데, 그래서 제발 좀 한국 영화들도 소리가 조금이라도 잘 안 들린다 하면은 무조건 자막 넣어야 된다라고 호소를 했었거든요. 대사가 진짜 안 들려요. 그러니까 안 들린다는 게 소리가 작아서 안 들린다는 게 아니라 이게 씹혀요, 말이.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특히 가장 결정적인 게 나는 악령의 이름이 안 들렸어요. <laughs> 아, 나 진짜 한국 영화들도 자막을 달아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퇴마록 일 편 극장에서도 자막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이게 대사가 너무나 잘 들려요. 자막만 있으면. <laughs> 그랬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스포일러가 가득했던 퇴마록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이제 마지막 한 줄 평과 평점으로 이 기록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줄 평. 빨리 이 편 좀, 현기증 나니까. 평점은 팔 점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진짜 이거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어요. 이 편, 삼 편 쭉 나올 수 있게 말이죠. 아, 그 던진 떡밥들 무조건 회수할 때까지는 이 시리즈가 계속돼야 해.
그러니까 추천 대상 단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원초적 즐거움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한국 애니메이션의 발전을 기원하시는 분들, <laughs> 그리고 퇴마록 원작을 읽으신 분들한테는 내가 감히 추천한다고 못하겠다. 그분들은 만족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분들에게 감히 추천은 못하고, 근데 반대로 퇴마록을 모르시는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재밌게 볼 수 있을 거예요. 몰라도. 꼭 원작을 읽어야만 이걸 재밌게 볼 수 있냐? 아니에요. <laughs> 나 원작 진짜 일도 몰라. 근데도 너무 재밌게 봤어요. 또 침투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세요. 남도형 성우님의 의리 일단 지켜보세요. 근데 그 의리 지켰다고 해서 후회하는 거 없습니다. 충분히 만족하실 거예요. 또 이제 반대로 추천하지 않는 대상이 있다면은 넷플릭스처럼 <laughs> 한 번에 쭉 나오는 것만 즐기시는 분들은 어, 비추천합니다. 이게 이 편, 삼 편, 사 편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laughs> 일 편만 딱 보면은 약간 감칠맛 나고 끝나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싫으신 분들은 안 돼요. 그렇다고 오징어 게임 투 같냐? 그건 아니야. 일 편에 대한 끝맺음은 분명해요. 다만 떡밥을 너무 재밌게 던져놨기 때문에 이 편 빨리 봐야 돼! 이 편 당장 내놔! 나 미쳐! 하시는 분들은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퇴마록에 대한 저의 기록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럼 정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